사랑해도 될까요? 우리들 사이 지금 옆에서 날 꼭
원래 인싸들은 원래 찍어야 돼, 인생샷 찍어야 된다고요, 언니.
이런데 오면은, 이런데 오면은 다 찍어야 되는 거야.
원래 그, 저, 저희가 괜히 말이 없었던 거 아, 아니, 아닌 거 알죠, 언니?
그니까. 어, 그럼, 그럼. 아니, 이게 있으니까 좋다, 야.
일단 사, 일단 주문하고 일단 찍어볼까요, 조금 더?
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사장님! 사장님, 저희, 네.
오.
어, 메뉴판도 이뻐요.
아, 저 옛날 스타일 너무 좋아.
아, 네. 네. 저희, 네, 저희가 제가 본 게 제주 흑돼지 돈가스 샌드랑 제주 흑돼지 왕돈가스 이거 두 개가 일단 네, 제가 시키려고 했던 거거든요.
아까 너 우리 시켰던 거. 어. 어허? 어. 아, 나, 나 그것도. 나 아까 일본식, 일본식 그 스파게티.
아, 그러면 나폴리탄 스파게티도 그러면 세 개 이렇게 네, 부탁드립니다.
나폴리. 네. 나 왜 이렇게 어딜 가나 깔맞춤이냐, 오늘.
그러니까 언니, 언니, 그러니까 언니, 언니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이렇게.
<laughs> 메뉴판이 노란색.
음.
오, 뮤! 야, 여기 명당 자리인 거. 셀카의 명당.
햇빛이 언니 여기 진짜 셀카, 셀카 너무 이쁘게 나와요.
어. 와, 셀카의 명당. 솔직히 감독님 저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지금 딱 요 안에 있는 이 모습이?
어, 어 누구랑 앞, 앞에 앞에 누구 있어요?
Is 감독님스. Is 감독님스.
이제 완전 정말 네 핫해져가지고 그쵸?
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. 야, 이거 완전 옛날 거 테이블. 옛날 거 완전.
그래서 연예인분들도 요새 약간 다 그 맛집 많이 알기로 유명한 그 다이나믹 듀오 그분들이랑 뭐 헤이즈 뭐 이런 분들이 최근에 다녀가셔가지고 그죠?
응. 오, 맞았어. 응. 응. 아, 야, 우리가 왔다 가면 끝나는 거지 뭐.
이제 이제 허영지 제아도 왔다 간 이런 place 돈가스 집입니다.
그럼. <laughs> 네. 근데 음악은 또 완전 완전 요즘 것.
언니가 음악 음악에 이제 예민하잖아요, 언니가 또.
예? 예?
아, 언니 저것도 연출된 거예요. 저 네, 심어놓은 거예요.
고양이도 심어놓은 거야? 에? 나랑 대화해. 왜? 에? 두 시간?
시간?
와! 와, 비주얼 어떡해. 오. 어, 어.
대박.
야, 완전 옛날식이야. 경양식.
우와.
음. 완전 옛날 맛.
언니 너무 옛날 옛날 하면 이제 나이 아실 수, 나이 찾아보고 그러실 수 있으니까.
음. 그런가? 아, 그러니까? 음, 음.
네. 너무 옛날. 언니 신세, 네, 젊잖아요, 언니.
음, 너무, 너무 맛있는 맛.
네.
선생님, 빨리 좀 잘라주세요.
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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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, 깍두기 미안해.
뚜기야.
아니, 이게 그 정도로 돈가스가 너무 막, 탁, 너무 약간 커가지고, 정말 왕돈가스여가지고, 깍두기가 있을 자리가 없었어요.
선생님, 너무 맛있어요. 나폴리 스파게티.
어, 어, 선생님 저 먹겠습니다.
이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, 선생님.
양념 완전 내 스타일.
완전 내 스타일. 이게 음.
엄청 안, 그냥 모든 소스가 약간, 예, 그 뭐라지?
배웠어, 배웠어, 지금. 완전 배웠어. 음.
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그냥 돈가스 소스인데 뭐, 뭐라 해야 되지?
음.
어린이들도 막 엄청 먹을 수 있을 법한 고소한 거.
음. 음. 담백하고 고, 나는 무엇보다도 고기가, 고기가 입속에서 그냥 사라져.
아이고. 예.
음. 진짜 맛있는 맛.
아.
약간 집에서 왜 엄마들이, 요리 잘하시는 엄마들이 후딱 그냥 후딱 어, 후루룩 해준 그런 맛인데 너무 맛있, 맛있어요.
후루룩 해서 어.
I can take you
음.
High, high, happy, shiny
스파게티인데 내가 한국적이면서도 음, 원래 일본식이거든 이게.
일본식 스파게티인데? 네, 네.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
네.
일본식 스파게티는 안 먹어봐가지고.
음. 음, 일본식이 되게 진짜 이태리 이거랑 되게 느낌이 다른데 너무 내 입맛에 너무 잘 맞는 것 같아.
안 자극적일 것 같아요. 일단 근데 약간 다들.
어, 매콤하고 새콤하고.
이게 그냥 눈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은 매콤해 보이지 않았거든요. 근데 그리고 오히려 달콤해 보였는데 달콤한 맛보다는 오히려 좀 매콤한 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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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아, 이제 샌드를 먹을 수 있을까요?
네, 그리고 이게 약간 언니 뭐냐면요. 이게 여기 약간 시그니처 메뉴? 그래가지고 이게 좀 여성분들한테 좀 인기가 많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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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기서. 돈가스 하면 여성분들이 약간 헤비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은데 여기가 이게 약간 헤비하지 않으면서도 라이트해 보이면서도 딱 한 입에 들어온 버거 같으면서도 한 입에 딱 쏙 들어오잖아요.
음흠. 한번 한 입에 확 먹어볼까요?
아니, 한 입에, 한 입은 아니더라도 언니.
왜 이렇게 달아? 단데 왜 맛있어?
우와.
근데 이거 진짜 드셔보셔야 돼요. 미쳤어요.
빵이랑 이거, 이거, 이거 돈가스랑 어떻게 잘 어울리지?
음, 음, 음.
이렇게?
게다가 선, 사장님 여기 딸기잼 들어가죠? 네. 와, 딸기잼이랑 너무 배합이 좋아. 그리고 이 빵이 예사 빵이 아니야, 내가 봤을 때.
아니 그리고 이 안에 속살이 지금 결이 보이거든요, 여기 보면.
음. 음.
근데 이 결대로 아싹 씹히는 거 언니 뭔지, 뭔지 알죠?
음.
이게
음. 씹히면서 너무 쉽게 씹혀요.
그냥 녹아버려. 네. 그리고 이거 애기들도 그냥 엄청 막 퍽퍽할 것 같아서 엄마들이 안 줄 수도 있는데 전혀요.
장난 아니야.
그냥 애기들도 쏙쏙 씹을 수 있을 만한?
음. 음. 음.
음, 이거 땡기지?
어, 네. 역시.
이걸 먹으니까 크리스프도 땡겨요.
음.
Take me to London, Paris, New York City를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뭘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.